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어쩌면 돌아오는 토트넘과 웨스트햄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세계 축구 팬들은 손흥민, 해리 케인, 가레스 베일이라는 어마어마한 삼 인조의 공격 라인을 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전방 삼 인방의 공격 라인은 누가 뭐라고 해도 가공할 공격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비씨에서는 지금 이 시간 현재 프리미어리그 공격수 삼 인 중 가장 최고의 조합은 어떤 팀이겠냐는 설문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후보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등장한 삼 인조는 아스날의 윌리안, 오바메양, 라카제트입니다. 두 번째는 첼시의 하베르츠, 타미 에이브라함, 티모 베르너네요. 세 번째 조합은 에버튼의 하메스 로드리게스, 칼버트 루인, 히샬리송입니다. 네 번째 조합은 레스터의 하비 반스, 제이미 바디, 아요세 페레즈입니다. 다섯 번째 삼 인방은 리버풀의 사디오 마네, 호베르트 피르미누, 모하메드 살라의 마누라 라인이군요. 여섯 번째는 맨시티의 라힘 스털링, 아구에로, 케빈 데브라이너입니다. 일곱 번째는 맨유의 메이슨 그린우드, 앙토니 마르시알, 마커스 래시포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후보 삼 인방이 바로 손흥민, 해리 케인, 가레스 베일이었습니다. 과연 현재까지의 득표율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리고 그 순위가 과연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순위와 비슷할까요? 아직 투표가 끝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드리려는 이 결과가 최종 결과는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리는 득표 순위는 중간 집계 순위라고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최하위입니다. 중간 집계 현재 일 퍼센트의 득표를 한 레스터의 반스, 바디, 페레즈 조합입니다. 이번에는 칠 위입니다. 중간 집계 현재 이 퍼센트의 득표를 올린 첼시의 하베르츠, 에이브라함, 베르너 조합이군요. 첼시 팬으로 보이는 몇 분은 지에흐가 빠진 것을 의아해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육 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육 위는 삼 퍼센트의 득표를 한 맨유의 그린우드, 마르시알, 래시포드 삼 인방이군요. 이제는 사 위입니다. 두 조합이 공동 사 위에 올랐습니다. 그들은 바로 아스날의 윌리안, 오바메양, 라카제트와 에버튼의 로드리게스, 칼버트루인, 히샬리송입니다. 이제는 삼 위입니다. 삼 위는 바로 맨시티의 스털링, 아구에로, 데브라위너네요. 물론 몇 개의 댓글에서 왜 데브라이너가 최전방 삼 인에 들어갔냐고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현재 순위 일, 이 위가 남아있습니다. 리버풀의 마누라 라인과 토트넘의 케이비에스 라인. 과연 영국 현지 팬들은 두 라인 중 어떤 공격 삼 인방이 더욱 강력하다고 생각했을까요? 투표가 한참 진행 중인 중간 상황에서의 선두는 현재 사십이 퍼센트의 득표를 차지한 케이비에스 라인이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한 마누라 라인을 십일 퍼센트라는 다소 큰 차이로 앞서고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명실상부 프리미어리그 최강의 공격 삼 인방이라고 불리던 마누라 라인을 앞서고 있는 손흥민, 케인, 베일의 공격 라인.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었던 것은 베일이라는 슈퍼스타의 가세도 분명 있겠지만 이번 시즌이 시작되고 지금까지 보여줬던 손흥민 선수와 해리 케인의 어마어마한 활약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투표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 투표가 끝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중간 집계만으로도 이미 이들 삼 인방이 프리미어리그에 몰고 올 파장에 대해 기대가 크다는 것만큼은 증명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가오는 웨스트햄전이 더욱 기대가 커지는 상황입니다. 부디 모든 선수들이 부상 없이 정상적으로 경기에 출전해서 이 기대에 걸맞은 대활약을 주말 라이브 경기에서 보여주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개인 사정상 평소보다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역시 아이게스.